11월 11일 Light and Delight 말씀 묵상의 시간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의지하고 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도우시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을 더 깊이 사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께서 뜻하신 바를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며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귀하신 사랑과 은총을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하오니 오늘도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말씀을 새기게 하시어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을 증거하고 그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다시 한번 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디모데전서 6장 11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11절부터 21절까지 오늘 디모데전서 마지막 시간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여, 그대는 이 악한 것들을 피하십시오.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좇으십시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십시오. 영생을 얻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영생을 얻게 하시려고 그대를 부르셨고 또 그대는 많은 증인들 앞에서 훌륭하게 신앙을 고백하였습니다. 나는 만물에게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에게 훌륭하게 증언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대에게 명령합니다. 그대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내실 때까지 그 계명을 지켜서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는 사람이 되십시오. 정한 때가 오면 하나님께서 주님의 나타나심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찬양받으실 분이시요 오직 한 분이신 통치자이시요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이십니다. 오직 그분만이 죽지 않으시고 사람이 가까이 할 수 없는 빛 속에 계시고 사람으로서는 본 일도 없고 또 볼 수도 없는 분이십니다. 그분에게 존귀와 영원한 주권이 있기를 빕니다. 아멘. 그대는 이 세상의 부자들에게 명령하여 교만해지지도 말고 덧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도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풍성해 주셔서 즐기게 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하십시오. 또 선을 행하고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아낌없이 베풀고 즐겨 나누어 주라고 하십시오. 그렇게 하여 앞날을 위하여 든든한 기초를 스스로 쌓아서 참된 생명을 얻으라고 하십시오. 디모데여, 그대에게 맡긴 것을 잘 지키십시오. 속된 잡담을 피하고 거짓 지식의 반대 이론을 물리치십시오. 이 반대 이론을 내세우다가 믿음을 잃은 사람도 더러 있습니다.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오늘 디모데전서 마지막 시간입니다. 디모데에게 보낸 첫 번째 편지 마지막 부분의 11절에서 하나님의 사람이여 라고 디모데를 부르고 있습니다. 제가 이 본문 내용을 가지고서 강도사 고시 그 설교를 썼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그 설교에서 가장 주되게 다뤘던 내용이 바로 이 한마디, 하나님의 사람이요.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이 너는 어떤 사람인지 아니? 너의 정체성, 너의 아이덴티티가 무엇인지 아니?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확인시켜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나의 사람도 아니고 또 누구의 소유도 아니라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께서 너를 택하셨고 너를 만드셨고 너를 새롭게 하셨고 너에게 사명을 맡기셨고 너의 모든 삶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너를 붙잡고 계시다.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의 사람이요 라고 부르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누구에게 어떤 호칭으로 불려지고 있습니까? 여러 가지 직분에 대한 호칭도 있을 것이고 또 자주 불리는 어떠한 별명도 있을 것이고 많은 것들이 있을 텐데 누가 나를 어떻게 불러주면 좋을까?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지요? 라고 물을 때 그것이 얼마나 좋은, 얼마나 기쁜 일이겠습니까? 자주 말씀드리는 내용이지만 저는 아이오와에서 살면서 주유소에 들어갔을 때 그 주유소 사람과 대화를 나누던 중에 그 주유소에서 일하는 분이 저에게 불렀던 말, 아, 그러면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그리스도인입니까? 라고 그렇게 물어보고 저를 그렇게 불렀을 때 지금도 생각하면 소름이 돋는 그러한 감격, 그 기쁨이 있었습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인입니까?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입니까? 제가 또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호칭 중에 하나는 말씀의 사역자. 제가 CRC 교단에서 목사로 인준을 받았을 때 받았던 그 증명서에 써 있었던 말, pastor라는 말 써 있지 않고 Minister of the Word, 말씀의 사역자라는 그 말, 그것이 저한테는 참 감격이고 지금까지도 이 호칭을 가지고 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에게는 어떤 호칭을 가지고, 우리가 어떤 호칭을 가지고 있을까요? 또 어떤 호칭을 듣기를 좋아할까요? 여러분에게 오늘 이 하나님의 사람이여 라는 그 호칭이 그렇게 불림을 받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고, 그것과 관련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라는 그러한 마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것이 그냥 되는 일은 아니지요. 그냥 될 수도 있겠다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사람이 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악한 것들은 피하라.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좇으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얻으라. 피하라, 좇으라, 싸우라, 얻으라. 이 일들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이 일들을 할 수 있어야 되겠지요. 우리가 이 모든 것들 피하고 좇고 싸우는 일들은 우리에게 영생이 있기 때문에 해야 되는 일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영생을 얻게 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를 많은 증인들 앞에 세우셨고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증인들이 있잖아요. 그렇게 증인들 앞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되었잖아요. 그 생각을 잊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 증인들이 있었죠. 우리의 중요한 순간에 그것을 보았던 증인들이 있습니다. 그들 앞에서 우리의 신앙이 고백된 것이고 그들 앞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것임을 우리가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례를 받을 때 사람들 앞에서 하잖아요. 그 이유가 있다는 것 알고 계시죠? 우리가 혼자서 믿음 생활하는 거 아니라는 사실들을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죠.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제 디모데에게 또 명령합니다. 누구 앞에서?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근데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라고 하면서 앞에 어떤 그리스도이신가? 본디오 빌라도에게 훌륭하게 증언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딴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죽음 앞에서도 끝까지 하나님께서 맡기신 말씀을 증언하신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그 그리스도 앞에서 당신에게 명령하고 있으니 이것을 피할 생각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그 명령이 무엇입니까? 14절입니다. 그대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그 계명을 지켜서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는 사람이 되십시오. 이것이 명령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만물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 앞과 자신의 죽음 앞에서도 훌륭하게 증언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명령하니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는 사람이 되기 위해 말씀을, 계명을 지키라. 그렇게 해야 한다라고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명령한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정체성을 지켜나가는 일이다. 15절에서는 정한 때가 오면, 이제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때가 오면 하나님께서 주님의 나타나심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찬양받으실 분, 통치자, 왕, 만주의 주, 죽지 않으시는 분, 사람이 가까이 할 수 없는 빛 속에 거하시는 분, 볼 수도 없는 분, 그분에게 영원한 주권이 있기를 바라면서 주님을 찬양하고 있죠. 그 주님께서 약속하신 때에 나타나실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또 여기서 갑자기 찬양을 했습니다. 주님을 생각하면 그의 입에서 찬양이 저절로 나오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찬양의 그 송영이 중간에 갑자기 나타났고 다시 한번 17절부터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 부자들에게 명령해라. 왜 부자들에게? 그들이 돈 의지하고 살면 안 되니까. 돈 사랑하고 살면 안 되니까. 교만해지지 말아야 하니까. 돈을 가지고 있으면 교만해지는 것과 금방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덧없는 재물의 소망을 두고 살면 교만해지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게 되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 믿음도 흐려지는 것입니다. 재물의 소망을 두지 말라. 교만해지지 말라. 오직 해야 할 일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풍성히 주셔서 즐기게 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이다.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확인해야 되는 것이다. 이것이 부자들에게만 전달되고 적용되는 말씀일까요? 누구에게나 똑같겠죠. 우리가 뭐 부자가 아니어도 조금 돈이 생기면 뭐 금방 교만해지지 않습니까? 그거 말고 정말 하나님께 소망 두고 살아가는 것이 있어야 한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부자들에게 꼭 이 교훈을 가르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돈을 의지하지 않으려면, 돈을 사랑하지 않으려면 돈을 잘 써야 된다. 어제도 말씀드렸죠. 돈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사용할 수 있어야 된다. 어떻게? 선을 행하는 일, 좋은 일을 하는 일, 베푸는 일들, 나누어 주는 일을 위해 돈을 사용해야 한다. 그렇게 하면 앞날을 위한 든든한 기초를 쌓는 것이고 참된 생명을 얻는 것이다. 돈을 잘 쓰면 참된 생명을 얻는다.
거부 반응이 오시나요? 근데 참된 생명을 가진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말해주고 있는 거죠. 나에게 참된 생명이 있는데 무엇을 더 바라고, 나에게 참된 생명이 있는데 무슨 헛짓거리를 하겠습니까? 참된 생명이 있는 사람이 어떻게 헛된 욕심을 추구하며 살겠습니까? 든든하게. 그런데 그 참된 생명을 기초를 잘 쌓아가야 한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거죠. 그 기초가 어떻게 쌓입니까? 돈을 가지고 선을 행하고 좋은 일하고 베풀고 나누어 주는 일을 할 때에 든든하게 기초가 쌓이고 그 참된 생명이 정말 건강한 생명이 되는 것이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가르쳐주는 교훈이고 이 교훈을 부자들에게 전하라 말씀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디모데에게 마지막으로 말합니다. 물론 두 번째 편지에 또 다른 것들이 나오겠지만 맡긴 것을 잘 지켜라. 너한테 무엇을 맡겼는지 잘 지키라. 그것을 지키기 위해 해야 할 일, 속된 잡담을 피하고 거짓 지식의 반대 이론을 물리치라. 거짓 지식 가지고서 이것저것 반대하고 논쟁하는 일 하지 말아라. 속된 잡담 하지 말아라. 라고 말하는 거죠. 예. 우리가 오늘도 사람들과 이야기를 할 텐데 얼마나 많은 잡담을 할까요? 그 잡담 속에 유익한 것이 있을까요? 수다 떠는 것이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서로를 알아가기 위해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요. 근데 속된 잡담, 우리의 생각을 분산시키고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게 만드는 일들 하지 말아야 한다. 피해야 한다. 거짓 지식 피해야 된다. 물리쳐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거 괜히 내세우다가 믿음을 잃은 사람들도 있다고 했으니 우리가 어떤 일에 확신을 가지고 서야 하는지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 서신에 늘 나타나 있듯이 이 축복이 있죠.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도 여러분에게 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놀라운 은총을 우리 모두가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묵상 정리하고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정체성을 가진 사람인지 날마다 생각하며 삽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여 라는 부름을, 호칭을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무엇을 피하고 무엇을 취할 것인지 늘 분별합시다. 믿음의 고백으로 싸워야 할 것과 가까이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생각하며 삽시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예배하는 삶과 선을 행하고 베푸는 삶이 분리되지 않았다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맡겨진 사명과 책임을 다하기 위해 피할 것들, 속된 잡담, 거짓 지식들 물리치고 항상 기초를 잘 다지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부터는 디모데 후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디모데 후서 개론도 오늘 밤이나 내일 아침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